플레이볼 게임은 Far A Way 삼 인 풀입니다. 자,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두 장을 버려야 되는데요. 자, 자, 삼 점, 십 점. 키메라. 자, 이 번. 자, 사십구 버리겠습니다. 확정. 자, 일단 키메라. 하, 키메라 색깔 풀. 키메라 색깔 풀로 하겠습니다. 오, 사 점짜리가 많이 깔렸어요. 키메라 색깔 풀. 제가 맨 마지막으로 가져가네요. 키메라 색깔 풀. 어우, 가져가네요. 아, 키메라 사 점짜리 좋았는데. 자, 그럼 단서 사 점짜리로, 자, 키메라 색깔 풀이고요. 단서 사 점짜리 키메라 색깔 풀. 좋아요. 자, 키메라 색깔 풀입니다. 나쁘지 않아요. 하... 키메라 색깔 풀. 음. 자, 성소 고르고 있고요. 키메라 색깔 풀. 자, 좋고요. 저는 자, 자, 키메라 색깔 풀 빨리 골라주세요. 자, 이십육 키메라 색깔 풀. 자, 파란색 좋고요. 자, 두 번째로 가져가네요. 키메라 색깔 풀. 음, 오 번 가져가고요. 저는 자, 파란색. 자, 이십육, 사십육. 자, 사십육.
자, 풀, 풀도 얻어야 되고요. 음, 자, 김, 돌, 김, 돌 하나 얻어야 되고요. 돌 하나 더, 돌, 어, 돌, 돌, 풀, 풀 해야 되죠. 돌, 풀, 풀 해야 되니까요. 돌, 풀, 풀. 자, 돌, 풀, 풀, 돌, 돌 했고요. 돌, 돌 했고요. 키메라 됐고요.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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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해야 되죠. 무조건 풀, 풀. 오십사, 오십오 풀, 풀 해야 되네요. 오십사, 오십오 풀, 풀이라서 자, 풀, 풀. 자, 풀, 풀 하겠습니다. 자, 풀, 풀. 음, 무조건 풀, 풀 해야 돼요. 자, 얘 가져가고요. 자, 성분은 풀 아니면 키메라인데, 키메라 하나, 어, 키메라를 이 점씩 나쁘지 않죠. 음, 풀 가져갔군요. 풀, 풀, 풀 안 되고요. 하, 풀, 풀, 풀은 안 되고요. 자, 육십이 번 가져가고요. 자, 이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무조건 풀, 풀, 풀 필요한데, 자, 오십사, 오십오, 돌. 음, 좋고요. 일단 풀, 풀 필요해요. 풀. 자, 풀. 풀이 없네요. 아하. 풀이 없네요. 풀이. 음, 풀이 없어요. 풀이. 풀 두 개가 필요한데.
다음번엔 마지막엔 성소도 못 가져올 텐데 풀이 필요한데 아깝네요. 음, 단서 하나, 둘, 셋, 네 개. 아, 사 점에 어. 자, 키메라 두 개. 자, 오십오, 오십구, 키메라 세톨 하나, 노랑 오십구, 육십이는 뭐 해당 없고요. 풀 하나 나왔고요. 풀, 풀 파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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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랑은 없고요. 풀, 풀, 풀 하나, 풀이 부족해서 어쨌거나 풀, 풀, 풀인데 풀 파랑, 풀 일 점. 자, 풀 하나 있어야 되고요. 마지막에 성소는 얻지 못하겠네요. 자, 이렇게 하면 이거까지 얻나요? 어, 되네요. 자, 이거까지 이렇게 해서 끝내겠습니다. 자, 마지막에 성소는 얻지 못했고요. 자, 몇 점이나 될까요? 최소한 오십 점, 육십 점은 가능하지 않을까요? 자, 육십 점 이상 자, 예상해 봅니다. 자, 마지막 플레이어. 자, 초보분부터 자, 육, 육, 아, 영 점이고요. 영 점. 자, 십이 점. 자, 십이 점. 팔 점. 이 점. 자, 달 육 점. 영, 영, 영. 아, 사 점에서 사십사 점이네요. 그 다음에 전에요. 영, 육 점, 돌 구 점, 자, 단서 어우 십육 점, 십 점, 자, 풀 육 점, 색깔 십 점, 키메라 어우 십사 점, 영, 영, 영.
에다가 십사 점, 오 점, 이 점, 와, 구십이 점 얻었습니다. 꽤 높아요. 자, 어우, 좋았습니다. 마지막에 빨간색 그 칠 점짜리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오 점, 키메라 십이 점, 자, 육 점, 사 점, 자, 칠 점인데, 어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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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자, 육 점, 영 점 해서 육십사 점. 자, 제가, 자, 구십이 점으로 어, 일 등을 했네요. 자, 아주 높은 점수로 자, 승리를 거뒀네요. 자, Far Away 삼 인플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